회원들이 짚신문학회 칠십오 회 시낭송회 참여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 감사를 드립니다. 가을은 사생의 계절이기도 하지만 이별의 계절, 우리 문단의 선배가 되는 김남조 숙대 교수 여류시, 우리 이문혁 박사 한국일보 천구백팔십삼 년도 신춘문예 당선 심사위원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교원대 박사지도교수였던 국제펜 한국본부 회장을 지낸 성기조님도 그저께 돌아가셔서 지금 발산동에 있는 이대 서울병원의 빈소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내 많은 올해 문인들이 하늘나라로 떠난 이 가을은 굉장한 이별의 계절임을 말해줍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오셔서 뜨겁고 은혜로운 기도를 해주신 이실태 목사님, 창립 회원이기도 한데 짚신문학 제일의 수상자이기도 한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결같이 연세가 이제 팔십구 개에 와 계시는데도 기도를 은혜롭게 잘 해 주셨습니다. 늘 감사를 드려 말렸습니다. 걸려있는 대로 오늘은 오백칠십칠 돌 기념 짚신 시낭송의 일흔다섯 번째입니다. 올해 한글날은 세종시에서 경축식이 있었습니다.
상황하고 상관하고.
해마다 국무총리 나왔는데 올해는 국무총리가 프랑스 해외 여행을, 여행이 아니라 아, 그, 어, 나가셨다고 행안부 장관 주재하에 경축식을 열었는데 대통령이 나와야 돼요. 국경일, 한글날 공일 이거 만드는데 우리가 이십삼 년이나 걸렸습니다. 이 일에 돌아가신 오리 전택구 선생이나 한갑수 선생님이나 허웅 박사님 등 많은 분들이 애쓰셨는데 그 일선에서 내가 한글 장군으로 불러서 늘 존경에 마지 않는 나의 한글 동지 오늘 축사실 이대로님, 울란바토르 대학의 부총장을 지낸 최영희 박사님, 이런 분들이 다 함께 우리 한글 사랑, 한글의 이 발전에 땀을 쏟았고, 어, 그저께는 우리 광화문에 있는 새까만 중국 어려운 글자 한자로 써놓은 광화문 현판을 박정희 대통령이 쓴 한글 현판으로 달자 하는 기자회견도 가진 바 있습니다. 신문, 방송이 기자회견이면 크게 크게 대문짝만하게 내줘야 되는데 이 언론도 썩어 빠졌는지 정필이 아니고 곡필인지 바른 투수로 언론 활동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유감 천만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게 빠졌어, 제 니께. 모자랄래? 몇 개씩 줘?
그래서 우리는 한글 세대이고 이 자리는 다시 강당을 잘 꾸며서 시원하게 되어 있는데 이 자리는 내가 이십오 년간 전국 국어운동 고등학생연합회 남자 학생들을 데리고 한글 운동을 했던 장소, 여기에 교육받아 나간 오늘날 훈민정음학의 대수학 김순홍 박사가 여기 한글나무 모임에서 교육받은 그런 동골 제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당시 유재한 상무께서 우리 고등학생들도 만 원의 이 권리기금을 냈고 한글회관, 나도 대신고등학교 칠만 원 봉급 받을 때 만 원 냈어요. 오천 원 낼 때 만 원 내라고. 이렇게 해서 유재한 상무님은 이 한글회관은 결의일지 누구 한글 결의가 다 쓸 수 있는 결의일지다, 이렇게 말씀을 어, 하신 바 있습니다. 그래서 뜻깊은 이 자리에 우리 한글 회관에서 아, 우리 한글학회가 으뜸 후원단체인데 이 회관에서 우리가 모임을, 한글 사랑의 모임을 여는 것은 뜻깊은 일인데 바쁜 시간에 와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작품을 내주신 여러분도 감사드리고 힘차게 그리고 자주 민주 문화정신으로 한글을 만드신 광화문이라는 이름도 세종이 만드신 그리고 세종 대왕 때 쓰여있던 그 한문 글씨는 임진왜란 때 불타 없어지고 이백칠십 년 후에 고종 이 년에 대원군이 다시 세웠지만 육이오 때 불타고
아니, 괜찮아요.
고종이 세울 때 임태영 훈련대장으로 대장의 붓글씨로 지금 뭐 복원한다고 유홍준이가 시작해가지고 저렇게 해놨는데 이미 역사의 흐름은 새 역사를 창조해야 돼요. 이 빈곤한 나라를 부자나라 만든 새마을정신을 부르신 한강의 기적을 이룬 박정희 대통령의 한글로 쓴 광화문 사십이 년간 달린 그게 새 역사에 그거 갖다 달아야 돼요. 이명박 정부가 도산 안창호를 사랑한다 하면서 이명박 정부 때 한자 현판이나 갖다 달고 박근혜하고 둘이 한자 현판 달아놓고 결과 보인 건 뭐예요? 옥사이하고 나무밖에 없잖아요. 한글 문화를 똑바로 하는 세종 정신이 있는 그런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았겠다 하는 것이 나의 에, 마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듭 오늘 오백칠십칠 돌 한글날 기념 우리 짚신 시낭송회는 아주 뜻깊은 시낭송회가 됩니다. 회원은 시간이 가니까 소개는 안 합니다. 이대로님 이미 소개됐고 최의지 박사님도 이미 소개됐는데 건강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오늘 축하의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와주신 윤백중 수필가님과 최하경 시인 수필가님 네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셨습니다. 최하경 선생님은 중앙교구에서 나와 교편을 함께 잡았던 선생님이고 우리 짚신을 많이 기도해 주시고 윤백중 박사님도 많이 후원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어, 건강이 안 좋은데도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면 나의 인사말은 또 길다고 하겠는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